네, 자, 이제 6번으로 넘어왔어요. 6번. 나는 지하철에서 내 지갑을 도둑 맞았습니다. 자, 요 표현은요, 여러분 생활용어로 많이 나오죠. 정답부터 알려드릴게요. 그죠? I had my wallet stolen in the subway. I had my wallet stolen. I had my wallet stolen. 자, 요런 표현인데요. 이것도요, 사실은 이렇게 봅시다. 나는 지하철에서 내 지갑을 도둑 맞았다라는 표현은요, 사실은 그냥 간단하게 뭐가 어쨌다고 그러면 나 도둑 맞았어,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또는 누군가가 훔쳐갔어. 그래서 뭐 좀 편한 거는요, somebody가, 그죠? 누군가가 somebody, 그다음에 has stolen, 그죠? 뭐 그냥 stole 해도 상관없죠. 과거로 해도 되지만 has stolen 해서 현재 완료를 쓰면 좋죠. 왜냐면 이미 훔쳐가서 지금 없단 얘기까지 같이 한마디로 하려 그러면 somebody has stolen. 뭐를요? My wallet. 그죠? 어디에서? In the subway. 그죠? 뭐 그렇게 가셔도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가셔도 좋다고. 저는 I was stolen my wallet 이런 식으로 뭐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요거 가는데 지금 여기서는 5형식으로 요 문장을 표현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표현은요, 사실은 어떻게 가냐면 나는 지하철에서 내 지갑이 훔쳐지도록 했어요. 자, 좀 이상하지, 그죠? 자, 이거를 영어로 한번 봅시다. I had. 자, 이 had라는 말이 나왔는데 여러분 사역동사는 make, let, have 세 가지가 있다 그랬지. 그래서 세 가지가 다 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make, let, have 세 가지인데 이때 have가 사역동사라면 사실은 이게 가졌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잖아. 근데 이게 사역동사라면 I had my wallet 이렇게 오면은요, 뭐예요? 내 지갑을 시켰단 말이야. 됐나요? 야, 지갑아 이거지. 내 지갑아 이거. 이상하지, 그죠? 자, 어찌됐든 시켰다라고 일단 보시면요. 그 다음에 I had my wallet 다음에요, stolen이 된 거야. 이 stolen이란 말은요, steal, 훔치다가 steal이잖아, steal. 그 다음에 훔쳤다 과거는 stole. 그 다음에 stolen 이렇게 가면 요건 PP형이야. 그래서 불규칙이니까 이런 거 좀 외워두시고요. 자, 지갑을 시켰어요. 지갑아, 뭐 하라고 시켰을까? 뭐 하라고? 지갑이 훔치면 안 되지. 지갑은 훔침을 당해야죠. 그래서 여기다가 PP형 stolen을 쓴 거라. 자, 미국 애들은 나는 시켰습니다. 내 wallet을. 야, 임마 해라. 뭐 하도록? 훔쳐짐을 당해라. 이렇게 시켰다는 얘기. 이상하지, 그죠? 그건 좀 이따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 In the subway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래서 문장이 완성이 된 거야. 자, 문법적으로 여기에 stolen 오는 이유를 여러분 이해하시면 돼요. 지갑은 지가 훔치는 게 아니라 훔침을 당하는 거니까 PP형을 써준 거. 됐죠? 그런데 왜 도대체 이런 식으로 표현할까? 요걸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 첫째, 이 Have 동사가요. 이때 have가 사역동사로 쓰였는지 아니면 나 먹어요 have 먹다인지 아니면 갖고 있어요 소유의 have인지 이거는 제가 have란 게 도대체 뭐야 도대체 뭐야 라는 어떤 특별한 영어의 비밀 강의에 이제 올려놨죠. 예, 그럼 보신 분들 다 보셨을 거야. 미국 애들은 앞에서부터 해석하기 때문에 I had 다음에요 my wallet이 나오든지 I had lunch 밥이 나오든지 I had a son 아들이 나오든지 모르잖아, 이 뒤에 뭐가 나올지. 그죠? 그러니까 have 동사를 뭐로 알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로 have는 뭐라 그랬어? 뭐 소유도 아니고 여러 가지를 한마디로 하면 뭐라 그랬어요? 그냥 나와 더불어서 같이 있는 상태 이거라 그랬지. 그죠? 그래서 I had 다음에 my wallet이 왔을 때 굳이 이거를 시키다 이렇게 보지 말자 그랬다고. 왜냐하면 make라는 말은 만들다라는 뜻에서 왔기 때문에 내가 그를 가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시켰다지 분명히. 그죠? let은 뭐예요? 내가 걔가 가도록 허락했어요 하는 것도 사실은 허락하다 해서 온 말이니까 시켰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갈라면 가. 그죠? 의미 차이가 있다 그랬다고. 그러나 have는 뭐예요? 그냥 옆에 있는 거야. 내가 그렇게 시킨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사역동사로 쓰였을 때는 어떻게 제가 설명했어요? 굳이 내가 wallet 보고 야 임마 해라 이건 아니고 그냥 내 wallet과 내가 같이 있었던 거지. 그죠? 내가 그 wallet한테 의도를 가지고 명령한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make는 그런 느낌이죠. 가게도 만들었다는 얘기는, 가게 만들었다는 얘기는 가라 시킨 거라. Let은 허락했다는 얘기는 뭐야? 가든 말든 가 알아서 해라 이거고 have는 뭐예요? 내 의도가 없단 말이야. 그냥 옆에 있는 거예요. 아니, 누가 지갑을 잃어버리는데 지갑 훔쳐가라 훔쳐가라 이런 사람이 누가 있어. 그래서 여기다가는 make를 안 쓰고 have 동사를 쓴 거라. 이해되시나요? 뭐, 그 make와 let과 have의 차이를 여러분들 앞에서 공부하셨으면 이해되셨을 거야. 내가 시켰다라고 우리가 뭐 논리적으로는 얘기할 수 있지만 실제 의미는 내가 wallet 보고 야 임마 너 이렇게 임마 이런 거 아니잖아. 그죠? 그냥 그런 일이 그냥 있었던 거야. 나랑 같이 있는 거야. 같이 존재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지갑은 또 지갑 입장에서는 자기가 steal 할 수는 없으니까 훔쳐짐을 당했다라고 표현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왔다 하는 걸 좀 이해하시면 이 문장을 좀 암기하시거나 <clears throat> 써먹을 때 우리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죠? 자, have 동사까지 한번 정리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같이 해볼까요? 시작. I had my wallet. 옆에 있었어, 지갑이. 근데 어떻게 된 거야? Stolen. 어디에서? In the subway. 시작. I had my wallet stolen in the subway. 그렇죠? wallet은 주로 남자 거고 여자 거는 이제 purse라고 많이 하잖아요. 여자분들은 purse로 하는 게 좋아요. purse. 그죠?
여자 지갑은 좀 크잖아. 시작. I had my purse stolen in the subway. 되셨나요? 자, 이 표현으로 가시고요. 이 표현과 이 표현은 뭐 거의 유사한 거라고 보시면 좋아요. 이거는 뭐냐면 누군가가 가져갔다는 얘기고, 이거는 내가 그냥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얘기. 그죠? 약간의 어떤 포인트는 조금 다를 것 같긴 해요. 자, 6번은 이렇게 갑시다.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고 넘어갈게요. 시작. I had my wallet stolen in the subway. 되셨나요? 아, 여기다가 있잖아. made를 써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I made wallet. 시작. I made my wallet stolen in the subway. 이거는 분명히 의미가 달라져요. 어떤 말이야? 야, 임마, 지갑 훔쳐가. 지갑아, 너 좀 훔쳐줘라. 이거야. 내 의도적으로 내 지갑이 누군가에 훔쳐지도록 이렇게 하면, 그죠? 훔쳐가, 훔쳐가, 훔쳐가. 이렇게 의도성이 다분할 때는 당연히 made를 쓸 수도 있어요. 이해되죠? I made my wallet stolen. 됐나요? 야, 이거 좀 훔쳐가, 이거 좀 훔쳐가, 임마. 지갑아, 훔쳐줘라, 훔쳐줘라. 됐나요? 여기다 let을 쓰면 어떻게 되겠어? 과거니까 let, let, let 똑같죠? I let my wallet stolen 하면 무슨 말이겠어요? 무슨 말이야? 그렇지. 훔쳐갈라, 훔쳐가세요. 에이, 뭐 그럴라면 그래라. 야, 너 이거 진짜 훔치고 싶어? 그럼 한번 훔쳐봐. 됐나요? 느낌이 다르다고. had는 뭐야? 내 의도와는 아무 상관없이 그냥 어어어 훔쳐졌네. 어, 보니까 훔쳐졌네. 없네. 되셨죠? 자, 요런 의미상의 구분을 여러분들이 응용해서 하실 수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하실 수 있을려나? 자, 그 다음에 8번 넘어갈게요. 8번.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뭐야? 믿어지게 하는 것이 정말 힘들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 이거 한번 봅시다. 그 내용은 일단 무슨 내용이겠어요? 자기가 얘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가 사람들이 잘 안 믿어주는 거야. 그죠? 사람들이 좀 이걸 믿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가시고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거예요? 그는 깨달은 거지, 그죠? 시작. He realized. 그죠? Realize라는 단어 많이 나왔죠. 시작. He realized. 자, 뭘 깨달았죠? 뭘 깨달았어? 자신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믿어지게 만드는 것이 정말 힘들다는 걸 이렇게 들어갔어요. 어우, 너무 복잡해. 아무튼 간에 그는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을까? 그 내용이 굉장히 길죠? 왜 길어진 거죠? 왜 길어진 거야? 이 내용이 또 뭐가 어떻다 하는 내용이 또 들어가 있잖아, 이 안에. 그죠? 이런 걸 우리가 어렵게 뭐 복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아무튼 간에 줄이면 뭐가 돼요? 한마디로 뭔가가 되게 힘들다라는 뭐가 어쨌다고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절이 들어가 있잖아. 뭐가 어쨌다고 있잖아. 그럼 여기 뭐가 필요하겠어요? 여기에? 그렇죠. that이 들어가야죠. 그죠? That. 뭐가 어쨌다는 거 앞에다가 that을 붙여야죠. 그죠? 시작. He realized that. That을 딱 보면 뒤에는 뭐가 궁금해? 뭐가 어쨌다고가 나온다. 자, 뭐가 어쨌다고 찾아봅시다. 자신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믿어지게 하는 것이 정말 힘들다. 이거 써주면 되죠? 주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이 안에.
자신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믿어지게 하는 것. 이게 다 주어죠? 어떻다고? 정말 어렵다고. 됐죠? 자, 이러면 이것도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네. 그죠? 어떻게 가야 돼? 시작. He realized that. 뭐가 어쨌다고? It was really hard. 그죠? 아, 주어가 기니까 있잖아. 뭐가 힘든지가 너무 기니까 뒤로 보내고, 야, 그거 진짜 힘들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시작. He realized that. 뭐가 어쨌다고? It was really hard. 됐죠? 뭐가 그러면 또 힘든지가 또 나와야 돼. 그죠? 뭐가 그렇게 힘들었나요? 자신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믿어지게 하는 거. 그죠? 뭐뭐 하는 거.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만드는 거지. 자, 만드는 거. 그래서 to make. 그죠? 뭘 만들까요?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 그렇죠? 자신의 이야기를, 그래서 his story를. 됐죠? 어떻게 만들어요? 사람들에게 믿어져야죠. 이야기니까 이야기는 어떻게 돼야 돼? 지가 믿으면 안 되지. 이야기는 사람이 아니라서 뭔가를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어요. 이야기는 믿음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believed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죠? 누구에 의해서? 사람에 의해서. 자, 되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 어렵죠? 그죠? 어려워요. 근데 이 정도 해줘야 돼, 여러분들. 오케이? 자, 같이 한번 자, 가면서 갑시다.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자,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미국 사람들이 왜 이런 말을 쓰는지를 이해해 봅시다. 시작. He realized. 그죠? 뭐가 필요해? 시작. He realized that. 자, 뭐가 어떻다고 깨달았죠? 시작. He realized that it was really hard. 아, 그거 진짜 어렵다고 깨달은 거예요. 자, 뭐가 그렇게 어려워? 시작. He realized that it was really hard to make. 자, 누구를 그렇게 만들까? 뭘 그렇게 만들어야 되나요? 시작. He realized that it was really hard to make his story. 됐죠? 그다음 이야기가 뭐 어떻게 돼야 되는데? 뭐가 어떻게 돼야 되는데? 시작. He realized that it was really hard to make his story believed. 됐죠? 이야기는 주어가 돼서 믿어져야 돼요. 됐죠? 뭐에 의해서? 완성. 시작. He realized that it was really hard to make his story believed by people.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어렵죠? 어렵나요? 네, 자, 요거를 어떻게 가냐? Well, he realized that it was really hard to make his own story believed by people. His own story 하면 더 좋겠네요. 그죠? Own이 뭐야? 자신의야. 그래서 his own 하면은요, 그 자신의 이야기. 이렇게 가시면 더 좋아요. 됐나요? 근데 이거를요, 아까 얘기했잖아. 결과는 똑같은데 또 의도가 다를 수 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바꾸면 어떨까요? 이렇게 좀 올라가세요. 여기까지 좀 똑같아. He realized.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게 진짜 힘들다는 걸. 뭐가 힘들어요? 만드는 게요. 누굴 만들까? 이때 여기다가 people을 써버려.
그럴 수 있지. 사람들을 아, 이 자식들 이거 참, 그죠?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People. 그 사람들은 이제 뭐 해야 돼? 자, 이 사람의 이야기를 믿어야지, 그죠? 그래서 이때는 뭐가 와요? believed가 아니라, 그렇지. 지가 믿는 거니까 능동으로 그냥 원형, make 사역동사니까 그냥 make people believe. 이것도 아주 많이 사용이 되는 표현이 되겠죠. 그죠? 사람들이 믿게 만드는 거야. 이건 그대로 가는 거죠. 오케이? 뭐를 믿을까요? 이 다음에는 뭐를 믿는지가 나와야 되겠지. 뭘 믿어요? His story. 그죠? 그의 이야기를. 자, 이렇게 가셔도 사실은 같은 결과예요. 그죠? 근데 아까는 뭐였어? 아까는 그의 자신의 이야기를 만드는 거잖아. 이야기를 내가 어떻게 해야만 사람들에 의해서 믿음을 받을까? 이거였고, 요거는 뭐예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조작을 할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 이야기를 믿게 만들까? 이거죠. 내 노력이 다른 거야. 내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놓을 건지를 관심을 가지면 It was really hard to make my story believed by people. 이렇게 갈 거고. 그렇죠? 이거는 사람을 어떻게, 아, 좀 이놈을 어떻게 만들지? 이거 어떻게 믿게 만들지? 요럴 때는 It is really hard to make people 어떻게 believe my story 이런 식으로 변환이 된다 하는 얘기예요. 머릿속에 들어있는 아이디어가 달라지면 말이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 머릿속을 읽어라. Read your brain. 그죠? 여러분 뇌를 읽어라. 여러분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뭔지를 명확하게 깨달으라 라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라고. 왜? 이 문장 외울 거야? 아까 그 문장 외울 거야? 언제 그걸 다 외워? 그죠? 그렇게 그럼 그 상황을 모른 채로 외워뒀다고 칩시다. 그럼 그 상황에서 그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외운 건데 그건 그냥? 이해되나요? 어. Horse라는 말이 말인 걸 알면 말이 지나가면 어, horse다 이렇게 나와야 돼. 근데 말이 뛰어가도 뭐야? 이러면 안 되잖아. 그죠? Horse를 외울 때는 뭐가 중요하다? 뛰어가는 말이 바로 horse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 상황을 인식하셔야 돼. 이 문장을 보시고 아, 이게 이런 상황이구나. 아까 문장은 또 이런 상황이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들여다보는 연습을 해두는 것이 영어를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다. 그죠? 이런 것들은 우주에 나밖에 없어요. 이렇게 강의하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죠? 왜? 그것이 제가 영어를 잘할 수 있었던 비결이니까. 여러분도 따라오시라는. 알겠죠? 자, 8번까지 했고요. 이렇게 해서 congratulations 나온 거 보니까 오늘 강의가 끝났죠. 여러분, 이 PP형 목적보가 오는 경우를 지금 한 다섯 문제 정도 아마 한 것 같은데요. 우리 교재에는 조금 더 많은 문제가 있죠. 여러분들이 다른 문제에도 적용시켜서 또 한번 풀어보시고요. 이 목적보에 PP 오는 경우 굉장히 좀 까다로운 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PP형 공부 잘 해두시고요. 더 중요한 건 사실은 우리가 목적보어 만들기 위해서 지금 유닛 1, 2, 3, 4, 5, 6, 까지 해왔잖아요. 이 여섯 개를 하나의 틀로 이렇게 인식하면서 공통적인 부분이 다 있으니까, 그죠? 예, 이 목적보 부분을 아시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예, 각각의 내용들, 그죠? 뭐 ing가 오는 경우, pp형이 오는 경우, 뭐 원형이 오는 경우, to부정사 오는 경우, 그죠? 일반 형용사가 오는 경우 또는 뭐 명사가 오는 경우 이것들로 이렇게 잘 정리를 해 두셔서 머릿속에 딱 집어넣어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하나 개별적인 강의들을 듣다 보면은요, 이 큰 틀을 놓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큰 틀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요, 교재 맨 앞에 가시면은 목차가 있잖아요. 그 목차를 잘 보셔야 돼. 그죠? 그게 이제 큰 그림이니까 목차 속에서 오늘 내가 공부한 내용이 여기에 해당하는구나 하고선 자리매김을 잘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오늘 PP형 과거 분사가 목적보어로 오는 경우를 쭉 살펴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